로비오트예요. 요즘 인기인 삼만 원대 가성비 제품들 케이스들이 워낙에 많잖아요. 그 중에서 다나와 순위 상위권 제품들을 쫙 모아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테스트라고 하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뭐 온도 테스트라든지 이런 것까지 불가능은 했지만은 제품의 호환성이라든지 조립하기에 용이한 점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봤으니까 참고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A사에서 나온 베놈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조립한 제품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제품 중에 하나고요. 일단은 알지비 팬이 여섯 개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래픽카드 장착 길이는 삼백오 밀리미터 정도 지원하는 제품이기는 합니다. 실질적으로 제가 조립해본 제품 중에서는 한 이 등 정도 되는 제품이었고요. 간단하게 처음부터 별점을 좀 따지고 보면은 오 점 만점에서 한 이 점 오에서 삼 점 정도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런 가격대 라인업에서의 팬 풍량이라든지 팬의 성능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은 일단 여섯 개의 알지비 팬을 지원을 한다. 그리고 백육십 밀리미터까지 씨피유 쿨러가 호환이 된다라는 점과, 물론 이제 요즘 나올 그래픽카드들 알티엑스 삼천 번대를 장착하기에는 삼백오 밀리미터죠. 이건 좀 짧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다만 뒤에 있는 백판 길이라든지 백판의 선정리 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에스에스디 장착에 있어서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위치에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장점이었고요. 다만 엘이디를 끌 수 없다는 점, 그리고 후면팬은 디씨 방법으로 작동이 되는데 이 작동 방식에 한해서는 전력이 줄어들면은 알지비가 꺼지기는 하지만 팬이 멈춘다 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기가 중요한 요즘 공랭 쿨러들이 있죠. 특히 타워형 공랭 쿨러들 같은 경우에는 썩 좋은 구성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몰렉스로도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몰렉스로 연결을 하시면은 풀 로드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똑같이 A사에서 나온 식스팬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식스팬의 시대를 열었다. 가장 저가형에서 육 팬 구성을 한 최초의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제품이 가지는 단점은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그래픽 장착 길이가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상당히 짧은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긴 그래픽카드 제품들은 장착하기가 매우 어렵고요. 제가 테스트로 들고 다니는 알엑스 오천오백 엑스티의 경우에도 장착하기가 까다로웠던 제품 중에도 하나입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요, 후면 선 정리 홀이 매우 불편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요즘 파워들은 거의 다 플랫 케이블을 적용을 하고 있지만은 플랫 케이블이 아닌 제품들을 사용할 경우에는 상당히 선정리가 어렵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립을 여러 번 해봤어요. 예전에 조립업체를 다니면서 정말 수도 없이 불평과 불만이 나왔던 제품 중에도 하나예요. 특히 씨피유 장착 쿨러 높이가 백육십 밀리미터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백육십 밀리미터에 딱 맞는 제품을 구성을 하는 경우에는 간혹 장착이 불가능한 경우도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리 썩 호환성이 좋은 제품은 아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팬이 베놈과 식스팬이 동일한 제품을 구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식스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소음이 있는 편이었어요. 똑같은 팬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거는 강판의 두께라든지 케이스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그럴 수 있기는 하지만은 조금 소음이 있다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총점으로 따지면은 이제는 보내줘야 되는 케이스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에서 이 점 오 점 정도 줄 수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아이사에서 나온 해치 식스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요 저번 몇몇 영상들을 보면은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깁스를 하거나 반창고를 붙이고 있었죠. 이게 바로 해치 식스를 조립을 하다가 손가락을 베어서 온 제품이기도 한데, 문제는 제가 받아본 해치 식스의 구성품이 누락품이 있었다는 겁니다. 일단은 상단 먼지 필터가 없었고요. 그리고 나사가 하나 오지 않았습니다. 피씨아이 고정 슬롯이죠. 이 부분에 나사가 오지 않았다는 점에서 조금 마이너스적인 부분이 있는데, 물론 이 저가 라인업이 워낙에 대량으로 찍어내고 검수 자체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아이사에 연락을 했으면은 새로운 제품으로 받아올 수도 있었겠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마이너스 부분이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 참고를 좀 부탁드리고요. 확장성이나 호환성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전면은 알지비 삼 팬, 후면도 알지비였고, 그리고 상단에는 일반 팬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모든 팬은 다 몰렉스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다만 선 정리 같은 경우에는 식스팬 다음으로 선 정리가 조금 어려웠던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제품 라인업이 다 가지고 있는 단점이기도 하지만은 씨피유 보조전원 있죠, 메인보드에 씨피유 보조전원을 넣기가 매우 어려웠던 제품 중에도 하나입니다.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를 다는 부분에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만은 에스에스디를 달 때 약간의 선 정리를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전체적인 평점은 이 점 오 점 정도 딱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평점, 평균적인 제품이다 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on off 버튼이 따로 되어져 있는데 실질적으로 엘이디 on off를 사용하지는 못한다라는 점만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이크로닉스 M60이에요. 개선판이 나왔어요. 아크릴에서 강화류로 변경이 됐고요. 그리고 엘이디 on off 버튼이 제대로 작동이 되는 제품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물론 가격은 이 사 종 케이스 중에서 가장 비싼 제품이기도 해요. 전면은 세 개, 후면 하나, 알지비 팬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상단은 블랙 팬이 두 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케이스 중에서는 가장 확장성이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씨피유 쿨러 장착 크기가 백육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사양을 구성하지만은 나는 케이스에서 조금 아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는 안성맞춤인 케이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일단 백육십오 밀리미터 어쌔신 쿨러를 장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더 남았습니다. 즉 팬을 조금 더 올려 달아도 충분히 장착이 가능하다. 에스엔코어 볼트 같은 일반적인 방열판만 달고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장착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 봅니다. 그래픽카드 장착 길이는 삼백이십오 밀리미터고요. 다만 이 제품이 하나 가지고 있는 단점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제품 라인업은 다 강판이 거기서 거기고 전면에 먼지 필터가 없다라는 점, 이거는 똑같이 네 제품 모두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장성이라든지 수냉 쿨러 장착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전체적인 평점은 삼 점에서 삼 점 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대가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는 확장성을 생각을 하고 나중에 좀 더 공냉 쿨러를 큰 거를 사용할 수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충분히 좋은 제품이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엘이디 on off 버튼이 새로 구비가 되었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좋은 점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간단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diós.